여러분 안녕하세요. Welcome to the Auto Garage. 오늘 영상에서는 메르세데스 벤츠가 만든 특별한 모터홈을 소개합니다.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이동하는 럭셔리 하우스라고 불릴 만큼 뛰어난 품질과 기술이 담겨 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모터홈은 외관부터 남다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공기역학적 디자인 위에 벤츠 특유의 고급스러운 라인이 더해져 주행 중에도 안정감과 우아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강력한 엔진 퍼포먼스와 부드러운 주행감은 장거리 여행에서도 피로감을 줄여주며 모든 도로 환경에서 신뢰할 수 있는 힘을 보여줍니다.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여러분은 진짜 모바일 럭셔리 스위트룸에 들어온 느낌을 받게 됩니다. 프리미엄 가죽 시트, 우드 패널, ambient light까지 모든 요소가 여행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립니다. 넓은 리빙 공간에는 소파와 테이블이 배치되어 휴식과 작업이 모두 가능하며 벤츠 특유의 정숙한 실내는 어떤 상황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해 줍니다. 주방 공간은 풀 사이즈 냉장고, 인덕션, 수납 공간까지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어 집에서 요리하듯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침실에는 고급 매트리스가 장착되어 있어 숙면을 제공하고 화장실과 샤워 공간도 호텔 수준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스마트 컨트롤 시스템을 통해 조명, 온도, 전기 장비들을 터치 하나로 조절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모터홈은 단순한 여행이 아닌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최고의 선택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오토 게러지에서 더 강력한 모터홈 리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